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수출 관세 이십 퍼센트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이 폭발한 한국산 김의 정체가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이 기현상에 의문을 품은 한 제품 개발자가 한국 땅을 밟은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완도 바다에서 마주한 김의 실체, 그리고 장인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먹는 예술에 그는 결국 참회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클레어 리드, 미국의 식품 스타트업 넥스트플레이트에서 제품 개발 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뉴욕 맨해튼의 사무실로 출근하며 새로운 식품 트렌드를 분석하는 것이 제 일과였죠. 그날도 여느 때처럼 데이터 보고서를 검토하던 중 이상한 그래프 하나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한국산 김의 판매량이 지난 삼 개월간 수직 상승하고 있더군요. 더 놀라운 건 이십 퍼센트라는 높은 관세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계속 증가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임원들의 표정은 당혹스러움 그 자체였죠. 저는 테이블 위에 놓인 샘플을 집어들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을 거라고요. 대표님의 눈빛이 제게 고정되었고 곧 한국행 출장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솔직히 그때만 해도 가벼운 마음이었습니다. 출장 준비를 하면서 소셜미디어를 둘러보니 더욱 흥미로운 현상들이 보이더군요. 틱톡에는 김을 한 장 먹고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봉지를 통째로 비우는 미국인들의 영상이 수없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한 유명 인플루언서는 김 한 봉지를 오 분 만에 다 먹어치우며 자기도 모르게 계속 손이 간다고 당황해했죠. 저는 속으로 과장이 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짠맛 나는 검은 종이 아닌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공항 근처 대형마트에 들렀을 때 김 진열대가 텅 비어있는 모습을 보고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점원은 매일 재고가 동이 난다며 한숨을 쉬었죠. 관세 때문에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올랐는데도 사람들이 미친 듯이 사간다는 겁니다. 제 머릿속에는 의문부호만 가득했습니다. 드디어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열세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 면세점을 지나는 순간 저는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이 명품 브랜드처럼 진열되어 있었거든요. 검은색과 금색으로 포장된 고급스러운 선물 세트들이 줄지어 있었고 가격표를 보니 제 예상보다 훨씬 비쌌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카트에 가득 담아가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저도 호기심에 하나를 집어들었는데 포장지에 적힌 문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다가 보내는 편지라는 표현이 묘하게 마음에 와닿았죠. 숙소로 이동하는 택시 안에서도 운전기사님이 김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김은 그냥 반찬이 아니라 영혼의 음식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때까지도 과장된 표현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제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되었죠. 숙소 근처 편의점에 들어가자마자 김 코너의 규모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와사비, 불고기, 치즈, 심지어 초콜릿 맛까지 종류가 수십 가지나 되더군요.
옆에서 고르던 프랑스인 청년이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자기는 김 때문에 한국에 세 번째 왔다면서 이건 중독성이 있다고 했죠. 저는 반신반의하며 트러플 김 한 봉지를 구입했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포장을 뜯는 순간 고소한 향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한 장을 입에 넣자 바삭한 식감과 함께 복잡 미묘한 맛이 혀끝에서 춤을 추더군요. 짠맛, 단맛, 감칠맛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계속 손이 가게 만들었습니다. 어느새 한 봉지를 다 비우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죠. 그제야 왜 사람들이 이토록 열광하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완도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다섯 시간의 여정 끝에 도착한 곳은 작은 어촌 마을이었죠. 바다 냄새가 진하게 풍기는 항구에서 조현식이라는 어민을 만났습니다. 그는 삼 대째 김 양식을 하고 있다며 자부심 가득한 표정을 지었죠. 새벽 네 시에 배를 타고 양식장으로 나가는 길, 차가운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서히 밝아오는 하늘과 함께 드러난 광경은 장관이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대나무 발들이 바다 위에 줄지어 있었고 그 위에는 검은 비단처럼 김이 자라고 있었죠. 조현식 씨는 김이 물때를 타고 자란다고 설명했습니다. 썰물 때는 햇빛을 받고 밀물 때는 영양분을 흡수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최상의 김이 만들어진다더군요. 저는 그 순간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내는 예술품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으로 직접 김을 만져보니 촉촉하면서도 부드러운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조현식 씨는 김 한 장 한 장이 바다가 인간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했죠. 그 말이 왜인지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양식장 한가운데서 갓 수확한 김을 맛보게 되었는데 짭조름한 바다의 맛이 그대로 느껴지더군요. 도시에서 먹던 김과는 차원이 다른 신선함이었습니다. 조현식 씨는 김 양식이 단순해 보여도 수온, 염도, 일조량 등 수많은 변수를 고려해야 한다고 설명했죠. 한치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정밀한 작업이라는 겁니다. 저는 그제야 김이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라 장인정신의 결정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배를 타고 돌아오는 길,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바다를 보며 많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작은 검은 종이에 이토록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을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오후에는 전통 방식으로 김을 만드는 이강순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칠십이 넘은 나이에도 매일 김을 뜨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작은 작업장에 들어서자 김 특유의 고소한 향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는 대나무로 만든 발을 물에 담갔다가 천천히 들어 올리는 동작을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틀을 물에 넣고 정확히 일 분 오 초를 세는 것이 비결이라고 하시더군요. 그 짧은 시간 동안 김포자들이 고르게 퍼져 얇은 막을 형성한다는 겁니다. 저도 직접 해보려 했지만 실패의 연속이었죠.
너무 오래 담그면 두꺼워지고 짧으면 구멍이 생기더군요. 할머니는 웃으시며 사십 년이 걸려도 아직 배우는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겸손함과 장인정신에 저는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대나무 발 위에 펼쳐진 김을 햇빛에 말리는 과정도 신기했습니다. 수분이 증발하면서 김이 점점 종이처럼 변해가는 모습이 마치 마법 같았죠. 할머니는 김이 급하게 말리면 맛이 떨어진다며 인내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완성된 김 한 장을 건네받아 맛을 보니 입안에서 사르르 녹으면서도 고소한 여운이 길게 남더군요. 기계로 만든 김과는 확연히 다른 깊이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손맛이 들어간 김은 기계가 절대 따라올 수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셨죠. 저는 미국의 대량 생산 시스템을 떠올리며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효율성만 추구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작업장을 나서며 할머니께서 주신 수제 김 한 묶음을 소중히 품에 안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한국의 정신을 담은 보물이었으니까요. 다음 날은 완도 해양바이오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서민아 박사님이 저를 맞이해 주셨죠. 연구실에 들어서자 최첨단 장비들이 즐비했고 연구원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서 박사님은 김의 영양학적 가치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단백질 함량이 사십 퍼센트에 달하고 비타민 비십이는 하루 권장량의 두 배 이상 들어있다더군요. 현미경으로 김의 세포 구조를 관찰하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얇은 세포벽이 겹겹이 쌓여 독특한 구조를 이루고 있었죠. 한국 김이 특별한 이유는 갯벌과 큰 조수간만의 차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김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부드러움과 고소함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과학적 데이터를 보며 김의 우수성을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의 향미 성분이 오십 가지가 넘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구울 때 발생하는 마이야르 반응으로 인해 더욱 복잡한 맛이 만들어진다고 하더군요. 서 박사님은 최근에는 김 단백질로 대체육을 개발하는 연구도 진행 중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시제품을 맛보니 고기와 구분이 안 될 정도였죠. 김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화장품도 만들고 있었는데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연구소 한쪽에는 다양한 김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김 스낵부터 김 파우더, 김 오일까지 상상을 초월하는 제품들이었죠. 저는 김이 단순한 식품을 넘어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소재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연구소를 나서며 서 박사님이 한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김은 한국이 세계에 선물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식품이라고요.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국제 푸드엑스포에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김 홍보 부스는 엄청난 인파로 북적이고 있었죠. 각국에서 온 바이어들이 시식을 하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그런데 맞은편 일본 해조류협회 부스에서 한 노신사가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김은 원래 일본이 시작했고 지금의 인기는 일시적인 유행에 불과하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통역을 통해 그분께 정중히 블라인드 테스트를 제안했습니다. 백 명의 국제 심사위원들 앞에 한국 김과 일본 김을 무작위로 놓고 평가하자는 거였죠. 주최 측의 협조로 즉석에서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상위 삼 위를 모두 한국 김이 차지했거든요. 그 노신사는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났고 홀에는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 광경을 보며 저는 김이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한 나라의 자존심이자 문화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 부스 담당자는 김은 한국인의 정성과 자연의 선물이 만나 탄생한 작품이라고 했죠. 그 말에 깊이 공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엑스포장을 둘러보니 김을 활용한 퓨전 요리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었습니다. 김 파스타, 김 피자, 김버거 등 상상을 초월하는 메뉴들이었죠. 유럽의 유명 셰프들도 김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한 이탈리아 셰프는 김이 트러플보다 더 섬세한 향을 낸다고 극찬했습니다. 저는 김이 이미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고급 식재료가 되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한국이 김을 통해 세계 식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엑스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확신했습니다. 파리 출장 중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김을 활용한 전채 요리가 있더군요. 신선한 굴 위에 얇게 자른 김을 올리고 샴페인 폼과 된장 소스를 곁들인 요리였습니다. 첫 입을 넣는 순간 바다의 모든 맛이 입안에서 폭발하는 듯했죠. 짭조름한 김과 크리미한 굴, 상큼한 샴페인의 조화가 완벽했습니다. 옆 테이블의 프랑스 부부는 이 요리 때문에 매달 온다고 하더군요. 주방장을 만나 이야기를 나눴더니 한국 완도산 김만 고집한다고 했습니다. 다른 지역 김으로는 이런 맛을 낼 수 없다는 거였죠. 주방 한쪽에 쌓여있는 김 상자에는 정말로 완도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한국 김이 주재료로 쓰이고 있다니 가슴이 뭉클해지더군요. 레스토랑을 나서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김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인의 음식이 되었고 고급 식문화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었죠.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켜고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김을 직접 생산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한국 기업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내용이었죠. 품질, 전통, 기술력 모든 면에서 한국 김은 독보적이었습니다. 단순히 가격 경쟁력만으로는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영역이었죠. 저는 한국 김이 가진 스토리와 가치를 미국 시장에 제대로 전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마케팅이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이니까요.
보고서를 마무리하며 창밖을 바라보니 파리의 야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 여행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들더군요. 귀국 비행기 안에서 저는 지난 이 주간의 여정을 되돌아봤습니다. 김이라는 작은 해조류를 통해 한국의 문화와 정신을 경험한 소중한 시간이었죠. 기내식으로 나온 김밥을 먹으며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때는 김이 그저 이상한 유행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죠. 뉴욕에 도착하자마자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저는 준비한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 김의 우수성과 시장 가능성을 설명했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미슐랭 레스토랑 사례, 영양학적 분석 데이터 등 객관적인 증거들을 제시했죠. 이사진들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점차 제 의견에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한국 기업과의 독점 파트너십을 추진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직접 프로젝트를 이끌겠다고 자원했죠. 몇 달간의 협상 끝에 완도의 시그린 코리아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미국 시장 독점 공급권을 확보했고 공동 브랜드도 론칭하기로 했죠. 브랜드명은 제 이름을 따서 블랙레터 바이 클레어로 정했습니다. 김 한 장에 담긴 바다의 편지라는 의미를 담고 싶었거든요. 첫 제품이 미국 시장에 출시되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품질은 물론이고 김에 담긴 스토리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유명 셰프들도 앞다투어 우리 제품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판매량은 매달 두 배씩 증가했고 곧 미국 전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저는 김을 통해 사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되었죠. 때로는 작은 것에서 시작된 여정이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 년 후 저는 다시 완도를 찾았습니다. 이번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가 아니라 친구를 만나러 온 것이었죠. 조현식 씨의 양식장은 스마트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공대를 졸업하고 돌아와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시켰다더군요. 수온과 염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의 수확 시기를 인공지능이 예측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전통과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이강순 할머니의 작업장도 찾아갔는데 이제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이 전통 김 만들기를 배우러 온다고 하더군요. 할머니는 여전히 정정하셨고 김에 대한 열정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저에게 새로 만든 김을 건네주시며 이제는 가족 같다고 말씀해 주셨죠. 완도는 이제 김산업특구로 완전히 탈바꿈해 있었습니다. 김 박물관, 연구소, 체험관이 들어서고 관광버스가 줄을 이었죠. 청년들이 돌아와 김 관련 스타트업을 창업하는 모습도 많이 보였습니다. 한 청년은 김을 블록체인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생산부터 유통까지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추적할 수 있다는 거였죠.
또 다른 팀은 김을 활용한 바이오 플라스틱을 개발 중이었습니다. 친환경 포장재로 활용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군요. 서민아 박사님의 연구소도 규모가 두 배로 커져 있었습니다. 김 단백질 대체육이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었고 김 화장품 라인도 출시를 앞두고 있었죠. 완도는 더 이상 작은 어촌 마을이 아니라 글로벌 김 산업의 중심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조현식 씨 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갓 구운 김에 밥을 싸먹는 단순한 식사였지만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보다 맛있었죠. 조현식 씨는 김 덕분에 아들이 고향으로 돌아왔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예전엔 도시로 떠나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바다가 더 큰 기회를 준다고 하더군요. 그의 아들은 김 양식의 미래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새로운 품종 개발, 탄소 흡수원으로서의 김의 가치 등 흥미로운 주제들이었죠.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김이 단순한 식품을 넘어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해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바닷가를 산책하며 밤하늘의 별을 바라봤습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들려오는 바람 소리가 마치 바다가 들려주는 이야기 같았죠. 서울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으로 김시장을 둘러봤습니다. 새벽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상인들의 모습이 활기차 보였죠. 한 상인은 요즘 외국인 관광객들이 김을 상자째로 사간다며 웃었습니다. 김이 한국을 대표하는 선물이 되었다는 게 자랑스럽다고 하더군요. 시장 한쪽에서는 김 경매가 한창이었습니다. 품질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었는데 최고급 김은 금값에 버금갈 정도였죠. 경매사의 빠른 손놀림과 상인들의 진지한 표정에서 김에 대한 그들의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도 모르게 경매에 참여해 특산품 김 한 상자를 낙찰받았습니다. 미국으로 가져가 직원들과 나눠 먹을 생각이었죠. 상인들은 제가 외국인인 걸 알고는 김 보관법과 구워 먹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의 친절함에 마음이 따뜻해졌죠. 공항으로 향하는 길, 조현식 씨가 준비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올해 첫 수확한 김이라며 특별히 챙겨주신 거였죠. 포장지에는 제 이름이 한글로 적혀 있었고 바다가 당신을 기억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감동이 밀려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비행기를 기다리며 공항 라운지에서 그 김을 한 장 꺼내 먹었습니다. 바삭한 식감과 함께 깊은 바다의 맛이 입안 가득 퍼졌죠. 그 순간 지난 일 년간의 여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시장 조사로 시작했던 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이제 저에게 김은 단순한 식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 세계에 전하는 마음이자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낸 기적이었죠. 저는 클레어 리드, 이제는 김 전도사가 되어 미국으로 돌아갑니다.